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응?
잠깐만.
응.
또 쪘어? 뭐 하다 그런 거야, 이거는?
박스 내리다가 찢어먹은 것 같은데.
이거 도배 한번 오라고 그러세요.
다시 도배해야 되지?
예, 이거는 도배해야 돼. 닦여서 닦을 수가 없어. 도배 아시는 분 있다고 그랬죠? 이거 뭐 보강, 뭐 대고 하긴 했는데, 뭐 대고 하긴 했는데 긁혔구나.
응?
아니, 오늘도 여기 계시는 거야, 계속?
오늘은 대충 실리콘 쏘고.
붙박이랑은?
오빠도 오늘 아침 일찍 온다는 제가 아직도 안 왔어요.
아, 아직도 안 온 거예요? 잠깐만.
동영상 찍어서 올리려고?
올려놔야지.
응?
올려놔야지. 색깔 마음에 들어요?
아니 뭐 좋은데 뭐. 아니 뭐 내가 좋으면 뭐해?
네.
뭐 아무.